마가복음 11장 22절부터 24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두 종류의 믿음을 비교해 보기로 원합니다. 바로 도마와 같은 믿음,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믿음입니다. 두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적 믿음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적인 믿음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은 인간적인 수준에서 생각하고 믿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믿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신의 감각 지식에 의존해서 보는 것, 듣는 것, 느끼는 것, 만져지는 것, 경험한 것, 배운 것, 그 가운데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믿음입니다. 창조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초자연적인 그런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믿음은 바로 그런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바로 이런 믿음을 주셨고 이 믿음을 사용해서 살아가길 바라십니다. 오늘 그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끝에 결국 우리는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우리 인생의 열매가 결국에 다 살아본다고 해서 우리가 열매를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가 지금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내 인생의 열매가 어떻게 맺혀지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씨를 뿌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인간적인 그 믿음의 씨앗으로 말미암아 인간적 열매만 맺게 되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근심하고 염려하고 초조하고 그렇게 해서 잘못된 선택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냥 인간적 수준 안에서의 열매 맺고 살아가는 인생을 마치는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바로 하나님적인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믿음을 자신의 삶 가운데 뿌립니다. 당장의 열매를 맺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의 삶이 형통함이, 평탄함이, 평안함이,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은 그런 수많은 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내 삶의 끝에 내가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또 나는 지금 어떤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믿음을 비교해 볼 것인데요. 바로 인간적인 믿음 그리고 하나님적인 믿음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로 도마의 믿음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도마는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도마의 믿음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그는 감각 지식에 근거한 그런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 만지는 것, 느끼는 것, 볼 수 있는 것, 경험한 것, 배운 것, 그 가운데에서 그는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믿으면서 살아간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인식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는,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갖고 있는 그런 감각 지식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도마였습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난 후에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났었을 때 하필이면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제자들이 도마를 나중에 만나고 도마에게 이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도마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와 대화하셨어. 우리와 함께 교제하셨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요, 도마가 어떻게 반응했죠? 도마는 사실은 도마에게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기회요? 도마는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래? 아, 그렇다면 정말 주님이 부활하셨구나. 예수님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하셨어라고 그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도마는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어떤 믿음이죠? 도마는 감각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 믿음. 난 들어본 적 없어. 난 그런 걸 배운 적도 없어. 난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난 상상해 본 적도 없어. 내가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직접 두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난 믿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자연적인 일이죠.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감각적 지식을 의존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래서 그는 만져보지 않고서는, 경험하지 않고서는 나는 믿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요, 너무나 재미있게도 예수님께서는 그런 도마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도마가 믿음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데요. 성경에 보니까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지금 계속 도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니까 성경은 도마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도마가 믿음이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도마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감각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확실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요? 사람은 부활할 수 없다. 죽음은 끝이다. 죽음 이후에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예수님은 죽었다. 내가 그 죽은 예수님을 보았다. 그 피 흘리는 것을 보았다. 숨이 멎는 것을 보았다. 그러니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는다. 부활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그는 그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도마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뭘 말합니까? 도마의 믿음은 평가받지 못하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도마가 가지고 있는 자연적 믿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없는 믿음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도마가 갖고 있는 믿음은 자연적인 감각 지식에 의존하고 있는 믿음이었는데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받을 수 없는, 열매 맺지 못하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이다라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한번 살펴보자는 것이죠. 우리가 혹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 보시기에 믿음 없는 자처럼 그렇게 그런 믿음 갖고 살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도마가요, 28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자 도마가 예수님, 예수님이시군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도마가 믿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도마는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지금 갖는 믿음은 보고 나서 믿는 것입니다. 여전히 감각 지식에 의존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그 칭찬은 그 도마의 믿음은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 믿음은요, 칭찬받지 못하는 믿음이었습니다. 29절 말씀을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도마의 믿음, 감각에 의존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경험에 의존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혹시 우리의 믿음은 그런 믿음은 아닌지 한번 살펴봅시다. 내가 지금 믿고 있는 믿음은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죠? 여러분, 우리 모두 믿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무엇을 믿니? 라고 묻는다면 나 하나님 믿어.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상 우리는 하나님적인 믿음이 아니라 인간적인 믿음, 도마와 같은 믿음, 감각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 그 수준의 믿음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만지는 것, 경험하는 것, 본 것, 혹은 더 쉽게 이야기하면 내 건강 상태, 혹은 내 재정 상태, 혹은 나의 어떤 물론 배운 정도, 이런 것 가운데서 머물러서 더 이상 하나님은 이 안에서만 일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을 묶고 있고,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이신데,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시는 분이신데, 물을 유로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창조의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제한하고 나의 경험 안에서 나의 인식 가운데서 가지고 있고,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뭐라고요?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바로 하나님적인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갖고 계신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신다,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다 라는 것을 믿어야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하나님과 같은 믿음, 하나님적인 믿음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1장 22절 23절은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여기서 지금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은요, 원문을 보면 더 정확하게 하나님과 같은 믿음을 믿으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믿음, 하나님적인 믿음, 하나님 수준의 믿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믿음, 이런 믿음을 너희가 가져라. 그러면 어떤 일이요? 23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 하나님적인 믿음을 갖고 있으면, 그런 믿음을 갖고 있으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는 이런 초자연적인 일들, 일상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이다. 네가 제한하고 있고, 네가 그 인식의 틀 가운데 가두고 있고, 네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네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데 언제요? 하나님적인 믿음을 가질 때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적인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믿음이 그저 인간적인 믿음 가운데에서 도마와 같은 믿음 가운데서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염려하면서 인간적으로 근심하고 또 초조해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잘못된 선택들을 이어가고 있고 인간적인 계획들, 인간적인 염려들, 인간적인 선택들, 그래서 인간적인 열매만 맺고 있는 이런 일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맺고 있지는 않은지를 살펴보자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소식들을 들어보면 한국이 지금 참 각박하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금 완전 초저출산 국가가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저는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너무나 지극히 현실적이 되어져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현실 가운데 매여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현실이라는 틀 가운데서 나오지 못하고 그 현실 가운데서 묶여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실을 생각해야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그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스페이스 자체를 우리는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우리가 뭘 믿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면 난 돌 믿습니다. 난 나무 믿습니다. 나는 통장에 있는 내 잔고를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우리 뭘 믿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적인 믿음을 가져야죠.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에 인간적인 믿음, 감각 지식에 의존하고 있는 믿음, 그런 믿음 가운데에서 두려워하며 염려하며 근심하며 초조해하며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하나님이 일하시는 믿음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적인 믿음 갖고 있습니까? 그런 믿음 갖고 있으면 상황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을, 그런 열매를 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감각 지식에 근거하고 있고 그저 통장에 잔고 근거하고 있고 내 몸에 병들어 있는 거 근거하고 있고 그 가운데서 염려하고 초조해하면서 결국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런 열매 맺게 되어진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니, 그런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적인 믿음은 하나님 갖고 있는 믿음이지 그 믿음이 우리한테 어디 있어요? 이야기하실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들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주셨다. 그것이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믿는 순간 우리에게 그 믿음이 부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 말씀해 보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라.
언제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믿음의 씨앗을 적게나마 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퀄리티, 하나님의 갖고 계신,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하나님적 믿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적지만 그것은 살아있는 믿음이다. 근데 그 믿음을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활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쓰기 시작하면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 하나님은 창조하는 믿음입니다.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일어났습니다. 하늘과 땅이 있으라 하니까 하늘과 땅이 생겨났습니다. 하늘의 별과 태양과 우주의 별들이 있으라 하니까 그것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믿음입니다. 창조의 믿음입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믿음이었고, 그 믿음이 예수님이 갖고 계셨던 믿음이었고, 그 믿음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에게 부어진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이 소유되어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죠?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걸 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믿음 더 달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미 내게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분 가운데서 혹시 여러분 사업이 망하신 분들 계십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계십니까? 혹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아무것도 난 할 수가 없어 라고 절망하고 있고 좌절하고 있는 분들 계십니까? 네, 어쩌면 자연적인 수준 안에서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뭐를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십시오. 그 말씀 붙잡으십시오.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기 시작할 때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건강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 분들 계십니까? 내 질병 가운데서 무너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나는 이제 병들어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의 질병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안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해 주기를 원하시고 우리 강건케 해주기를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 붙잡고 일어나기 시작할 때 있을 수 없는 일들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믿음이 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 우리는 감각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 우리는 내 주머니에 돈이 얼마 있는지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 병 들어가고 있는 몸을 보면서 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적인 믿음, 하나님이 소유하고 있는 믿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이 믿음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이 믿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죠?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어떻게 주셨죠? 바로 말씀을 들을 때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믿는 자는 구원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믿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더 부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그렇게 받았다는 것이죠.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왔습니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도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데 그 믿음은 어떻게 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 그때 믿음이 생긴다라는 것이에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라고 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금 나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는 찾아보지 않고 그 말씀 앞에 서지는 않고 인간적으로 염려하면서 근심하면서 사람 찾아다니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이 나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정보를 찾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지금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 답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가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도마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같은 믿음입니다. 상황과 환경 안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 앞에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 듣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적인 믿음, 하나님 같은 믿음, 하나님과 같은 믿음입니다. 그 수준의 믿음을 붙잡기 시작하고 마음으로 믿고 그것을 말하기 시작하고 선포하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